GPT도 스스로 학습하기 힘들었던 인생 교훈이 있습니다. 성공, 투자, 독창성. 이 세 가지는 누구나 말하지만 제대로 아는 사람은 드뭅니다. 첫째, 독창성은 아무도 모르는 걸 아는 게 아닙니다. 아주 소수만 알고 있다는 걸 알고 있는 게 진짜 독창성입니다. 둘째, 반짝 성공에 그치는 사람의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. 한 번 성공하면 그 아이디어 너무 별로인데 라고 말해줄 사람이 사라지기 때문입니다. 첫 성공 이후 내 아이디어를 대놓고 비판해주는 사람은 줄어듭니다. 하지만 비판과 피드백을 양분으로 삼는 사장들은 반짝 성공에 그치지 않습니다. 셋째, 투자에서 폭락을 예측하려던 사람들이 잃은 돈이 폭락 자체로 사라진 돈보다 훨씬 큽니다. 예측 집착이 더 위험하다는 뜻입니다. 이 세 가지는 책 속 지식을 넘어 경험이 알려주는 법칙입니다. 이 영상을 넘기면 따로 독서를 할 시간이 없으실 겁니다. 자기 성장 1분 독서, 책근육을 팔로우해주세요.